그 공기 중에 뭔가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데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그 기분, 알아요? 당신은 그냥 평소처럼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항상 주변에 있고 항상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고 말을 걸고 뜬금없이 메시지를 보내고, 그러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그가 나한테 관심 있는 걸까? 아니면 나 혼자 착각하는 걸까? 바로 여기서 사람들이 잘 말하지 않지만 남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드는 한 가지가 있어요. 일부 남자들은 이미 마음속으로 당신과 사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게 먼저 그들 머릿속에서 시작되는 거죠. 공식적인 말이나 용기를 내서 표현하기 전부터 그는 이미 상상의 연애를 시작한 상태예요. 그는 당신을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상상을 해보고 주말에 당신과 함께하는 모습을 그려보고 당신 사진을 보며 웃어보기도 해요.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이런 식의 연결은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느낄 수는 있지만 때로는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 에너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신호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당신과 같은 주파수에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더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돼요. 더 나아가 당신을 진심으로 특별하게 여기는 남자를 끌어들이게 되죠. 단순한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요. 혹시 이 얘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이렇게 해봐요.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채널 구독하고 그리고 그 썸남을 이해하지 못해 늘 혼란스러워하는 친구에게 공유해줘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들을 이야기가 아마도 한 번도 누군가가 설명해 준 적 없는 방식으로 당신의 눈을 뜨게 해줄 수 있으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먼저 머릿속에서 연애를 시작해요. 그게 맞아요. 키스보다 먼저, 공식적인 초대보다 먼저, 어떤 명칭보다도 먼저 감정적인 연결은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것도 아주 조용하고 섬세하고 거의 눈치채기 어려운 방식으로요. 그리고 남자가 그 단계에 들어서면 그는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특별한 사람처럼 대하기 시작해요. 그는 당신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상상해요. 같이 식사를 나누고 영화를 보고 하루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들, 자신의 계획 속에 당신을 포함시키죠. 비록 상상일지라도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그가 당신도 같은 마음인지 확신이 없어도 이런 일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연결이 시작된 거죠. 왜냐하면 당신과의 에너지 교류가 무언가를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강력한 부분이 등장해요. 당신이 내보내는 에너지도 이런 연결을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자존감, 편안함, 안정감, 자기애로 진동할 때 당신은 일부러 의도하지 않아도 누군가의 마음을 자극하게 돼요. 왜냐하면 사랑은 말이 아닌 의도에서 시작되니까요. 그래서 어떤 남자가 당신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고 더 세심하게 다가온다는 느낌이 들 때 그건 단순히 당신의 착각이 아닐 수 있어요.
그는 이미 당신과의 연애를 시작했을 수도 있어요. 단지 아직 말을 꺼낼 준비가 안 되었을 뿐. 그래서 그 신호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가 아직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더라도요. 가장 분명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과소평가되는 신호 중 하나는 바로 그가 당신이 한 번만 말했던 사소한 것들을 기억하기 시작할 때예요. 예를 들면 당신이 아무 생각 없이 말했던 좋아하는 영화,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긴 노래, 가보고 싶다고 했던 식당 같은 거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가 그것들을 마치 자기한테도 정말 중요한 것처럼 꺼내죠. 그 전에 잠깐 상상해봐요. 당신이 단 한 메시지로 그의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하루 종일 당신만 생각하게 만들 수 있다면, 내가 만든 독점 이북 일단 구십 개의 매혹적인 메시지 보에서는 진짜 끌림과 깊은 감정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지치게 만드는 밀당 없이도 가능해요. 대화 하나로 그가 계속 당신을 생각하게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시작해보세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건 선택적 집중이에요. 그의 뇌가 이제부터 당신과 관련된 모든 걸 특별하게 인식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요, 단순히 시간 때우려는 남자는 이런 디테일에 절대 신경 쓰지 않아요. 이건 이미 감정적으로 얽혀있는 사람만이 하는 행동이에요. 심지어 그가 아직 그걸 자각하지 못하더라도요. 그는 당신이 설탕 없는 커피를 마신다는 것, 새우 알레르기가 있다는 것, 이걸 보니 너 생각났어 라고 말할 만큼 사소한 것도 기억하죠. 이건 단순히 기억력이 좋은 게 아니에요. 감정적인 유대가 생긴 거예요. 그는 이미 마음속에서 당신을 특별한 위치에 올려놓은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남자가 감정적으로 연결되면 당신을 기쁘게 하고 싶어져요. 그래서 그 작은 디테일들을 이용해 당신을 놀라게 하고 웃게 만들고 관심을 표현하려는 거예요. 겉으론 사소하고 은근하지만 그건 진짜예요. 왜 이게 중요하냐고요? 누군가가 이런 방식으로 당신을 주의 깊게 보기 시작했다는 건 당신이 이미 그의 머릿속에서 꽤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그 공간은 아무나 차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는 이미 당신을 중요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어요. 비록 말로는 표현하지 않더라도 이런 관심 자체가 이미 그가 마음속으로 당신과 사귀고 있다는 증거예요. 조용히 서서히 그러나 분명히요. 그리고요, 첫마디 고백보다 더 많은 걸 말해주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아무 사이도 아닌데 갑자기 튀어나오는 질투예요. 당신이 어떤 남자친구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전 남자친구를 언급하거나 그냥 주말에 외출한다고 말했을 뿐인데 그의 표정이 살짝 바뀌고 그 친구는 정말 자주 나오네? 같은 농담 섞인 말이 나오죠. 혹은 그냥 이상한 침묵, 피식 웃는 반응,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뭐라 할 권리는 없지만 너를 누구와도 나누고 싶지 않아. 그 말 속엔 이미 많은 감정이 담겨 있죠. 진짜 질투는 통제하려는 마음에서 나오지 않아요. 그건 정서적 애착에서 나오는 감정이에요. 말은 없지만 그는 이미 당신과 뭔가 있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불편한 감정은 당신이 그에게 정말 중요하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런 종류의 질투는 요구나 소유욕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좀 더 미묘해요. 그가 숨기려 하는 불안감의 찌릿함 같은 거죠. 기술적으로 말하면 그는 아직 그런 감정을 느껴도 안 되는 상태니까요. 결국 당신들과 공식적으로 사귀는 사이도 아니니까요. 그게 바로 신호예요. 남자가 당신을 진짜로 사로잡지도 못한 상태인데도 당신을 잃는 생각에 불편해지기 시작한다면 그 마음속에 이미 당신이 그의 것이라는 인식이 있다는 뜻이에요. 설령 그저 마음속에서만이라도 그는 이미 그 관계를 시작했고 지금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거죠. 또 한 가지는 그가 개인적인 일에 당신을 기준으로 삼기 시작할 때예요. 중요한 행사에 입을 옷을 고르면서 이 옷 어때? 라고 메시지를 보내거나 직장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미 여러 가지 생각은 했지만 당신의 의견을 묻는 경우처럼요. 간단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남자가 자신의 삶의 사적인 부분에 대해 당신의 견해를 구한다면 그는 당신을 소중히 여긴다는 뜻이에요. 당신의 관점을 존중하고 당신이 그의 삶에 함께하고 있음을 느끼고 싶어 하는 거죠. 이건 감정적인 친밀감이에요. 단순한 메시지 교환이 아니라 그가 당신에게 자신의 세계에 들어올 공간을 열어준 거예요. 더 흥미로운 점은 그가 자신이 하는 행동을 항상 인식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는 단지 당신과 가까워지고 싶고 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고 싶고 당신의 존재를 느끼고 싶어 하는 거죠. 비록 그게 단순한 대화에 불과해도 말이에요. 결국 당신은 그에게 감정적으로 중요한 존재예요. 그리고 당신의 의견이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해지기 시작하면 확신해도 좋아요. 그는 당신을 진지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비록 말로는 표현하지 않아도요. 이것은 다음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돼요. 그는 당신과 함께하는 미래 계획을 상상하기 시작해요. 여기서 말하는 건 단순히 주말에 만나자 정도가 아니에요. 좀 더 미묘하고 깊은 이야기죠. 그는 복수형으로 말해요. 우리 언젠가 여행 가자. 우리 이 장소에 가는 거 상상해봐. 너랑 딱 맞는 식당에 데려가고 싶어. 같은 식으로요. 이 말들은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에요. 남자가 당신을 미래 계획에 포함시키기 시작하면 비록 자연스러운 듯 보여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는 이미 당신을 자기 옆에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그의 삶에 당신을 투영했고 이제는 당신이 이 생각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천천히 시험해보고 있는 거죠. 아직 누군가를 막 알기 시작한 단계에서는 이런 비전을 공유하지 않아요. 그저 지금만 살 뿐이죠. 하지만 더 깊은 연결이 생기면 그는 미래의 순간에 당신을 상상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상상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의도예요. 그의 무의식이 말하는 거죠. 이 여자가 나에게 중요해지고 있어. 그 시점에서 당신과 그의 진동이 바뀌기 시작해요. 겉보기엔 비공식적이어도 그는 이미 연인인 것처럼 행동해요. 마음속으로는 이미 선택했으니까요. 그저 그 생각을 현실로 바꿀 적절한 순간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또 다른 신호가 있는데 때로는 뒤돌아봐야만 알 수 있어요. 그는 진심으로 당신의 안녕을 걱정하기 시작해요. 억지로나 숨겨진 의도가 있는 그런 관심이 아니에요. 조용하고 다정하며 거의 보호하려는 마음이에요. 그는 당신이 잘 도착했는지, 잘 잤는지, 밥은 먹었는지, 일이 힘들진 않은지, 필요한 게 있는지 알고 싶어 해요. 이런 관심은 매우 강한 감정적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단순히 순간을 즐기고 진지한 생각이 없는 남자는 당신의 일상, 건강, 감정에 신경 쓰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 비록 아직 명확히 말하지는 않았더라도 그는 돌보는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느끼는 사람처럼 관계라는 공식적인 명칭이 없더라도 이미 애정의 역할을 맡은 사람처럼 말이죠. 이것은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점점 강해집니다. 그가 당신에게 물을 마셨는지 묻고 길에서 벗어나더라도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제안하며 더 쉬라고 권할 때, 이런 행동들은 이미 존재하는 감정의 반영입니다. 그가 아직 완전히 인지하지 못했을지라도 말이죠. 남자가 돌본다는 것은 마음속에 이미 당신이 그의 삶의 일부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다른 강력한 신호로 이어집니다. 그가 당신을 자신의 가까운 사람들과 간접적으로 연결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공식적인 초대가 아니더라도 어머니 이야기를 하거나 여동생과의 대화를 언급하거나 친구들과 찍은 옛 사진을 보여주면서 당신을 대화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는 경우처럼요. 예를 들면 우리 엄마도 너처럼 당근 케이크를 좋아해. 혹은 내 친구들이 네가 한 말을 듣고 웃었을 거야 같은 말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대화처럼 보이지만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천천히 당신을 자신의 세계에 연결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무 남자나 아무 여자에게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그가 당신을 특별하게 느끼고 미래를 함께한다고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당신이 자신의 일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그가 가진 정서적이고 사회적인 구조에 당신을 포함시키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경우 그 자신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민감하게 관찰하기 시작한 당신에게 이건 그가 이미 당신과 내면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그는 이미 당신을 특별한 자리로 올려놓았고 말로라도 그에게 중요한 사람들에게 당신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질문이 생깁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여기서 핵심은 압박하거나 요구하거나 정의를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신호들을 가볍고 현명하게 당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자가 이미 당신을 그런 다정함과 관심, 조용한 헌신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걸 느낀다면 자연스러운 흐름을 망치지 않고 관계를 강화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당신의 여성적인 에너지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가 기대한다고 생각해서 자신을 바꾸지 마세요. 진정성 있고 가볍고 흥미로운 자신을 유지하며 자신의 삶을 살아가세요. 이것이 신비로움과 존경심을 계속 유지하게 합니다. 그 다음 그가 보내는 신호를 소중히 여기되 집착하지 마세요. 그가 마음을 열면 당신도 그걸 느끼고 존중하며 그의 시간을 이해한다고 보여주세요. 동시에 당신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다는 것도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때 이르기 전에 너무 많이 내어주지 마세요. 욕망은 의도와 성취 사이의 공간에서 자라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이를 잘 말해줍니다. 당신이 발산하는 것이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니 당신이 중심을 잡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자신과 평화로울수록 그는 점점 당신의 에너지에 끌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 끌림은 단순한 생각을 넘어 불가피한 현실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은은한 경계를 세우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가 이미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당신의 시간과 공간을 존중할 것입니다. 만약 그가 혼란스러운 상태라면 그 경계들이 그가 진짜로 당신을 가질 준비가 되었는지 스스로 깨닫도록 도와줄 거예요. 중요한 것은 선택받기 위한 기대 속에서 자신을 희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당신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다가오고 당신의 에너지를 느끼는 사람은 머물며 이미 사랑하는 사람은 조용히 당신을 돌봅니다. 여기서 꼭 따뜻한 마음과 진실함으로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모든 신호가 진짜 신호는 아닙니다. 때로는 그 남자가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혼란스럽거나 외로워서 혹은 관심을 주는 사람에게만 자연스럽게 매력을 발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행동과 의도를 혼동하기 쉽죠. 어떤 남자는 원래 친절하고 다정해서 여러 사람에게 잘 지내라며 메시지를 보내고 관심을 표현하지만 깊이 있는 관계를 맺으려 할 때는 도망가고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곤 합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가짜 존재입니다. 겉으로는 있지만 진짜는 아닌 거죠. 문제는 당신이 뭔가를 느끼는 게 아니라 환상에 매달리면서 자신의 직감을 무시하는 데 있습니다. 진심으로 당신을 마음에 둔 남자는 지속적으로 신호를 보내고 그 에너지는 가볍지만 분명하며 배려와 의도, 방향성이 있습니다. 반면 혼란스러운 남자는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 뿐 안정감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과 있을 때 자신의 감정을 주의 깊게 살피세요. 당신의 직감은 이미 알고 있어요. 당신의 평화가 어떤 게임보다 소중합니다. 만약 그가 당신을 좋아한다고 스스로 계속 설득해야 한다면 아마 답은 이미 나와 있는 겁니다. 진짜 사랑은 계속 의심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사랑은 가슴에 맴도는 매듭이 아니라 평온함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기억했으면 하는 한 가지, 사랑받기 위해 누구를 쫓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당신이 누구인지 인정하고 선택하며 머무는 것입니다. 당신이 애원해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은 명확하게 변명 없이 반쪽이 아닌 온전한 모습으로 선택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온전히 보고 느껴질 자격이 있습니다. 자존감 있고 가벼운 마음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여성은 자연스럽게 더 깊은 연결을 끌어당깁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 믿는 것이 당신이 받아들이고 끌어당기며 경험하는 것을 결정합니다. 그러니 자신을 좀 더 다정하게 바라보세요. 당신의 에너지는 금보다 귀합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바라보는 남자는 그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느낀다면 당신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그 누구도 닿지 못한 그의 한 부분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의미 있었다면 지금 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하시고 이 명확함이 필요한 친구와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누군가가 마음속으로 당신을 연애하고 있다고 느낀 적 있나요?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잘 지내고 항상 기억하세요. 당신이 먼저 자신을 사랑하기로 결정할 때 당신은 바로 올바른 선택입니다.